순이랑 놀자.
안녕하세요. 저는 진이에요.
진이야, 진이야, 우리 오늘은 지렁이가 됐어.
오, 우리 지렁이 됐다.
꿈틀꿈틀꿈틀.
꿈틀꿈틀꿈틀꿈틀.
<laughs> 우리 얼굴만 이렇게 둥둥 떠다닌다, 그치?
<laughs> 순이 엄청 징그러워.
진이가 더 징그러워.
나는 귀여운 하얀색 벌레.
<laughs> 진이 얼굴이 5개 연달아 붙어있는 것 같아.
<laughs> 꿈틀꿈틀꿈틀꿈틀.
봐봐, 여기. 우리는 지금 길이가 1이야.
어, 그러네.
친구들은 제일 긴 친구가 40이나 돼.
우와, 40도 있어.
우와, 누구지?
꿈틀꿈틀꿈틀꿈틀.
우와, 이렇게 확대하니까 긴 친구들이 꽤 있다, 그치?
어, 그러네. 순이야, 나 빨리 길어지고 싶어.
응? 길어지고 싶으면 저기 있는 과일들이랑 초코랑 이런 거 먹으면 돼.
아, 이거? 그럼 내가 먹어볼게.
응?
파인애플 냠냠냠냠. 오, 길어졌다.
길어졌어?
어.
우와, 순이보다 길잖아.
<laughs> 나는 길다란 지렁이요.
순이도 그러면 빨리 먹어야지.
냠냠냠냠냠냠.
오, 친구들이 먹어서 먹을 게 별로 없다.
<laughs>
냠!
여기 과일 엄청 많아.
어, 여기도 있다.
냠냠냠냠냠냠냠.
우리 빨리 먹어서 친구들만큼 길어져 보자.
어, 나 친구한테 죽었어.
죽었어?
응.
어떡해!
누가 나 때렸어.
진이 때렸어.
어떻게 때리는 거지?
<laughs>
한번 공격해볼게, 나가서.
어, 알겠어.
간다, 공격! 와, 내가 죽었다!
진이는, 순이는 친구들이랑 엉켜있어.
<laughs> 이거 어떻게 하면 죽는 거지?
<laughs>
어, 순이야, 여기 게임하는 방법이 적혀있네.
뭐라고 돼 있어?
우리의 머리가 다른 지렁이의 몸에 닿으면 우리는 죽는데.
아, 몸에 닿으면 죽는 거야?
응.
여기에 안전존을 지나가면 죽는 건가 봐.
맞아, 거기 밖에 나오면 공격되나 봐.
어, 알겠어.
순이를 잡아먹으러 가자.
아, 도망치자, 도망치자.
<laughs> 스피드! 친구를 공격해요. 먹었다!
순이도 스피드 먹고 빨리빨리 먹고 있어.
<laughs>
슈슈슈, 달려, 달려. 순이 지렁이가 나간다.
나는 그러면 순이 잡으러 가야겠다.
순이 꼬리가 살랑살랑해.
넌 엄청 길어졌지. 빙글빙글빙글빙글. 이거 친구들을 잡으면 엄청 빨리 길어져.
어, 진짜?
응. 냠냠냠. 사과도. 오, 여기 친구 잡아먹었다. 나도 잡아먹어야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와, 내가 졌더라.
<laughs> 진이는 꼴등.
<laughs> 순이를 잡으러.
순이는 지금 8등 됐어. 와!
공격! 순이 공격!
아!
<laughs>
<laughs> 아, 뭐야!
으악!
무서워.
내가 죽었다. <laughs>
<laughs> 내가 진이에게 이겼다. 순이가 이겼대요.
꿈틀거리다가 찍었어.
<laughs> 이건 너무 재밌어.
<laughs> 이거 진짜 웃기네. 다시 커져서 만나자.
알겠어?
내가 복수하겠어. 나는 점프하는 지렁이. 오, 친구 공격.
어, 순이
와, 이겼다!
이겼어?
<laughs> 엄청 길어졌어.
엄청 길어졌어?
응.
순이야, 친구들이랑 잘 싸워서 이겨야 돼.
알겠어.
우리는 튼튼한 지렁이니까.
튼튼한 지렁이에요. 꿈틀꿈틀꿈틀. 슈. 슈.
냠냠냠냠냠냠.
내가 친구 해치웠어.
잘했어.
우와.
<laughs>
이 친구 내가 공격해본다. 와, 내가 쳤다. 순이 쪼꼬미가 됐어. <laughs> 순이 진짜 작아졌어.
순이 어딨어? 순이 여기로 와봐. 순이야, 뒤로 와봐, 뒤로.
응?
너 여기 있잖아, 여기. 꿈틀꿈틀. 여기, 여기.
저건가?
<laughs> 순이 엄청 작아졌네.
진이야, 나 여기 있어. 순이 쪼꼬미가 돼버렸어.
순이 여기로 와봐.
응?
오, 오, 야!
진이가 간다. 야! 야!
순이를 감쌌다.
아! <laughs> 순이는 원래 쪼꼬미라서 무섭지 않아.
냐냐냐냐냐냐. <laughs> 어, 여기 분홍색 친구가 나랑 싸우려고 그래.
어딨지? 저기 순이 있다.
질 수 없지, 질 수 없지, 질 수 없지. 내가 먹는다. 으아, 근데 <laughs> 으아!
아! 진이야, 도망쳐! 아! <laughs> 아!
쪼꼬미 됐다.
분홍색 친구가 우리를 다 죽인다.
안 되겠어.
<laughs>
나 복수하러 가야겠어. 어딨지?
진이야!
응?
저기 저 친구가 1등 친구인가 봐.
누구?
머리에 왕관을 쓰고 있는데?
아, 왕관 쓴 지렁이?
순이 쫓아온다!
<laughs> 나 아까 만났어, 왕관 쓴 지렁이.
도망치자! <laughs> 오, 우리도 길어져서 왕관 쓰고 싶다, 그치?
내가 순이 지켜주러 갈게.
이리와, 이리와.
나 3등이야.
우와, 3등이야?
<laughs> 나는 길어졌다고.
순이는 계속 죽어서 짧지요.
순이 어딨지?
순이 여기 왕관 친구랑 같이 다니고 있어.
내가 순이 찾으러 갈게.
어?
순이야, 나 알겠어.
왕관 친구! 진이야, 이 친구 봐봐. 엄청 길어.
내가 처리할게. 걱정하지 마.
어?
이런 지렁이 순이를 괴롭히지 마라.
순이를 괴롭히지 마라. 순이 자꾸 자꾸 된다.
간다, 간다. 순이야, 가도, 가도, 가도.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얘랑 잘 싸워야 돼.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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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순이야, 가도, 가도, 가도.
가자, 가자, 가자,
가도, 가도.
가자, 가자.
<laughs>
안 돼.
이 노란색 친구가 자꾸 순이 공격하네.
순이를 계속 쫓아다니고 있어.
나도 쫓아가고 있어.
와, 오지 마세요. 빨리 온다, 빨리 온다, 빨리 온다, 나도. 아, 오지 마세요.
우와! 아이템 썼다! 순이 도망쳐!
안 돼.
<laughs>
순이 괴롭힌다. 안 돼.
순이야, 도망쳐!
순이 도망치고 있어.
협동하자, 협동하자. 협공, 으악!
진짜 무서워.
<laughs> 걱정하지 마.
진이야, 무슨 걱정하지 마. 쟤 계속 공격 나가는데.
내가 가둘게, 내가 가둘게.
알겠어?
우리 1등만 이기면 우리가 1등 될 수 있어.
친구들이 많이 왔다.
응, 이 친구 가둬야겠다.
순이는 빨리빨리 먹어서 자라나야지.
순이야, 나 이 친구 가뒀어.
가뒀어?
<laughs> 내가 품었지.
와, 이 친구 또 나에게 쫓아온다.
<laughs> 순이야, 이렇게 가두니까 친구 못 도망가네.
어? 아, 진짜? 우와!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진이 거기서 뭐해? <laughs> 친구 가두면 어떡해?
여기 내가 한 명 가뒀어.
순이 죽었다. <laughs> 1등 친구를 내가 공격한다.
왜 내가 죽은 거지? 아, 순이는 다시 쪼꼬미가 됐다. <laughs>
순이 내가 1등이랑 싸워볼게.
알겠어.
어? 이 친구 1등 뺏겼어.
뺏겼어?
응.
우와.
그렇다면 다시 1등을 찾으러 간다.
진이야, 나왔어.
어, 순이 안녕.
순이 엄청 적지?
나 엄청 길어졌지?
응, 순이는 왜 이렇게 짧아?
순이 가만히 있어봐봐.
<laughs> 응?
내가 순이 감싸볼게.
응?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미안해요.
와, 이럴 수가!
<laughs> 맛있구만.
<laughs>
<laughs> 어, 저기 순이 있다.
순이 여기 있다. 우와, 여기 과일 진짜 많아.
순이를 잡아라.
우두두두두. 와, 이제 진이까지 순이 공격하려고?
어, 저기 저 친구 이상하게 돌아다닌다.
어디?
여기 여기 초코 친구.
어, 얼굴을 감싸고 돌아다니는데?
순이야, 이 친구 가두자.
가지다, 가지다.
우리 초콜릿 먹자.
초콜릿 먹자, 초콜릿 먹자.
잡았다. 냐냐냐냐냐냐.
아, 순이도 먹어야지.
<laughs> 어, 순이가 나 공격하는 거야 지금?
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지렁지렁지렁.
지렁이 지렁이. <laughs> 나 지금 25야 25.
우와, 진이 지금 3등이야.
오, 또 잡았다.
우와.
냐냐냐냐냐냐. 이 친구도, 이 친구도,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친구, 친구. 와!
내가 이긴 순이야.
아, 진이 없어졌어.
<laughs>
<laughs> 친구가 진이 다 잡아먹었어.
나 잡아먹혔어.
어떡해.
<laughs>
진이야, 나 너무 외로워. 빨리 다시 와.
어, 알겠어. 어, 순이다.
안녕.
순이를 공격하라.
순이 공격하지 마. 어, 친구들 무서워요.
순이야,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 수 있다?
<laughs> 어떡해?
이렇게 봐봐. 이렇게 내 몸을 감싼 다음에 이렇게 막 돌아다녀.
와, 순이도.
이게 좋지?
응.
이렇게 하면은 엄청 공격 잘할 수 있어.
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감싸고 공격!
하고 간다.
잡았지롱.
<laughs>
공격 간다! 우와.
순이 친구들 공격하고 있어?
<laughs> 나 엄청 싸우고 있어.
<laughs> 오, 유진 잘하네.
어, 또 이겼다. <laughs> 어, 저거 순이야?
<laughs> 응.
간다!
나 오지 마라.
공격! <laughs>
어? 우리 이렇게 했으니까 아무도 안 다쳐.
서로 공격이 안 돼.
그러네.
오, 이렇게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빙글빙글빙글.
<laughs> 야!
와! 이럴 수가.
<laughs> 내가 이겼다.
<laughs> 나쁜 진이.
<laughs> 내가 이겼어요.
<laughs> 와, 진이야, 우리 봐봐.
안녕하세요.
떼굴떼굴떼굴 떼굴떼굴.
<laughs> 친구 가뒀다.
<laughs> 친구들이 이렇게 움직여도 우리 안 죽는다, 그치?
여기는 좋아, 그치?
응, 친구들이랑 인사하자.
따뜻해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laughs> 내가 다 감싸겠다.
<laughs> 순이도 감싸주세요.
비글비글비글비글. <laughs> 오, 순이야, 나 아기 됐어.
<laughs> 응? 진이 왜 이렇게 애기가 됐어?
<laughs> 나는 아기 지렁이.
순이가 안아줄게.
<laughs> 순이 엄청 기네.
<laughs> 순이 많이 길어졌어.
오, 이 친구가 1등인가 봐.
우와, 친구한테 업히자, 업히자.
여기 업히자, 업히자, 업히자.
친구 업어주세요, 업어주세요.
깍깍. <laughs> 나 탔다.
<laughs> 엄청 웃기다, 이거.
<laughs> 이거 엄청 재밌다.
<laughs> 그러게, 진짜 재밌다.
어? 1등 친구 엄청난 세 줄로 변했어.
우와, 제대로 변했어.
우와, 엄청 강력하다.
우와, 엄청나네.
이 친구 잡고 싶은데
지니가 어떻게 잡아?
이거 어떻게 잡지?
<laughs>
그렇다면 점프! 끄악! 죽었다! <laughs>
지니는 또 아기가 됐어요. 지렁지렁 지렁지렁.
수니 어딨어, 지렁이?
저기 있네, 지니.
지렁이 지렁이.
지니는 여기 있다.
<laughs>
<laughs> 지니야, 오늘 지렁이 게임도 진짜 진짜 재밌다, 그치?
이거 완전 재밌어.
1등을 못 해본 게 조금 아쉽다.
난 순이한테 올라탔다.
왜 이래, 왜 이래, 이러지 마. <laughs> 무거워.
춤추는 지렁이. 너 엉덩이 흔들고 있어.
<laughs> 친구도 올라왔어. 순이 무거워.
<laughs>
<laughs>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에 또 만나요. 때리지 마.
다음에 또 만나요, 친구들.
<laughs> 지니 안아줄게. 이리 오세요. 어?
춤추는 지렁이.
와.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와, 순이 드디어 1등했다. <laughs> 지니는 어디 갔지? 지니야.